오늘은 입찰 참가 자격 제한 처분의 확장 효력 문제에 대해서 간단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에 대한 음, 국가계약법 시행령을 소개해드리면, 각 중앙관서의 장 또는 계약 담당 공무원은 지방계약법 또는 공공기관 운영법 등 다른 법령에 따라 입찰 참가 자격 제한을 한 사실을 통보받거나 전자조달 시스템에 게재된, 게재된 자에 대해서도 입찰에 참가할 수 없도록 해야 한다라고 어, 시행령 제칠십육 조 십일 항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동국가계약법 시행령 규정의 확장 효력에 대한 어, 혼선 문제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발주기관은 어, 동시행령 규정을 처분의 효력이 당연히 확장되는 것으로 해석하여 지금까지 적용해 왔고요. 이에 불구하고 대법원 판결은 이천십칠 년 사월 칠일 날자로 어, 처분의 효력이 당연히 확장되는 것은 아니고 다른 처분청에 별도의 제재가 필요하다고 어, 시행령 규정을 해석해서 어, 혼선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러한 혼선에 따른 소송 사례를 간-, 설명드리면은 어, 어떤 공단이, 공단에서 오 개월 입찰 참가 자격 제한 처분을 받은 D사가 있었는데요. D사는 어떤 공사에 입찰 참가를 허용해달라는 가처분 신청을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상기 대법원 판결에 따른 것이죠. 당연, 음, 확장 효력이 아니라 그 공사가 별도의 처분이, 처분을 해야 되는데 처분 없이 당연 확장을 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동신청은, 어, 법원에서 수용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상기 대법원 판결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정부는 이 혼선을, 어, 치유하기 위해서, 어, 지난 구월 십오일자로 국가계약법, 어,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동시에, 어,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도 개정했는데요. 여기서는 국가계약법 개정안만 간단하게 보시면은 어떻게 명확하게 했냐면, 입찰 참가 자격을 제한받은 자는 그 제한기간 동안 각 중앙관서에 시행하는 모든 입찰에 대해서 참가 자격이 제한된다. 이거를 본문에 넣고, 어, 후단에서 지방계약법 또는 공공기관 운영법에 등 다른 법령에 따라 입찰 참가 자격의 제한을 받은 자도 또한 같다. 예. 아까 설명드린 시행령 내용하고 좀 다르죠. 예. 확장 효력을 명확하게 해서 이런 혼선을 해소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희 협회는 이런 확장 제재 효력 조항에 대해서 예전부터 계속 어, 개선 건의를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입찰 참가 자격 제한 처분 확장 효력은 어, 획일적 일률, 일률적인 과잉 제재로서 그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효력 범위를 당의 처분 기관으로 한정하는 것이 당연하고, 선진 외국의 경우에도 이렇게 확장 효력을 우리나라처럼 어, 주는 곳은 없습니다. 앞으로 어, 지속 건의 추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